그러니까 해야 된다고는 생각을 하시는데 최고위원님은 실제로 그렇게 할 거라고 보시나요?
할 거라고 봅니다. 네, 그러지 않으면 어, 제가 예단하기로, 제가 예상하기로 이 채상병 제삼자 특검과 한동훈 특검은 한 몸처럼 붙어 있어요.
네. 음. 음. 네. 음. 그게 무슨 말인가요?
하나는 통과시키고 하나는 민주당의 억지다라고 안 받을 수가 없어요.
어.
예를 들면 한동훈 특검, 만약에 민주당에서 아, 이것도 제삼자로 하자, 대법원장이 추천하도록 하자고 하면 채상병 건은 받고 이거는 안 받을 논리적 근거가 굉장히 빈약하지 않습니까?
네. 음. 네.
그런데 하나는 제삼자로 받고 하나는 절대 못 받겠다.
음.
왜?
음.
나와 관련된 것이니까.
네.
이거는 논리적으로 어떤 설득력을 갖기 힘들기 때문에 이게 이미 이 한 몸처럼 붙어 있는 상황이라서 저는 채상병 제삼자 특검안도 한동훈 대표가 본인의 어떤 원칙은 계속 천명하되 당내 의견 수렴 과정에서 이 부드러운 후퇴 또는 명분 있는 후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럴 것이라고 전망을 합니다.
음. 네. 음. 네. 음. 네. 근데 그렇게 되면은 한동훈 대표가 그동안 쌓아올린 어떤 이미지 같은 거, 그리고 한동훈 대표를 지지했던 사람들의 뭐 지지 이유 이런 거를 본인 스스로 훼손하게 되는 거 아닌가요?
근데 지금에 나온 이 높은 득표율이 특검 통과시키라고 <laughs> 나온 득표율은 아니거든요.
네. 음.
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와 잘 싸워라.
음.
그러니까 법사위 때 보여줬던 그 모습으로 민주당을 잘 상대해라 라고 나온 득표율이기 때문에 이제 한동훈 대표도 그런 당내 의견을 많이 수렴하게 되면 하나쯤은 본인이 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한 대표에게도 나쁜 상황은 아닐 겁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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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근데 어제 한동훈 대표, 대표 수락 연설을 보면 변화를 엄청 강조를 하면서 첫째, 민심과 국민 눈높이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라고 강조를 했는데, 이렇게 말을 해놓고 채상병 특검을 본인이 말한 것도 있는데 진짜 적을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 한번 지켜보시죠. 한동훈 대표가 뭐 질 건 지고 또 원칙을 고수할 건 고수하고 하는 것도 본인의 어떤 역량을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겠죠.
음,
근데 제 전망은 채상병 특검은 받기 어려울 것이다.
음, 네.
그리고 이걸 받는 순간 한동훈 특검도 같이 가는 것이다라고 보는 게 저의 시각인데 뭐 다른 해결책이 있거나 다른 방법이 있는지는 이제 새 지도부에게 주어진 숙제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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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장예찬 최고위원님 논리를 따라가면 채상병 특검은 절대 하면 안 되겠네요. <laughs> 지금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.
못할 거라고 봐요. 네, 네, 할 수가 없을 거예요.
음, 못할 거다. 음. 시간이 거의 다 돼서.